요한 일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가지고 우리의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살다가 보면은 마음 한켠에 무겁게 남아있는 정말 말하지 못할, 말 못할 짐 하나쯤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마음의 짐이 여러분들을 짓누르고 있습니까? 누구에게도 꺼내기 어려운 어려움, 부끄러움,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실수와 후회, 그저 시간이 흘러서 잊혀지기만을 바라는 그런 기억들 말이죠. 어느 날 문득 기도하기에 무릎을 꿇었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런 나의 기도를 과연 들어주실까요? 우리는 죄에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때로는 뻔히 알면서도 잘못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죄책감이 밀려오죠. 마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아주 두꺼운 벽이 세워진 듯한 그러한 거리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자주 느끼는 감정 중 하나는 아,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싶다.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갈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 하나님과의 거리는 너무나도 멀게만 느껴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이유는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을 해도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때로는 뻔히 알면서도 죄를 범합니다. 그러한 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죠. 내가 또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과연 이 상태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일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우리에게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놀라운 복음을 전해줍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상반절에 보니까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뭐라고요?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를 받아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서 주실 분, 곧 대언자 누구를 예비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보면 사도 요한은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의 자녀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얼마나 따뜻한 목자의 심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동시에 이 어조를 보면 훈계와 권면의 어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또한 아버지 같은 사랑과 권위, 영적인 자녀에 대한 너무나도 깊은 애정을 담고 있죠. 사도 요한은 그들을 영적인 자녀로 여기면서 아버지의 심정으로 지금 이 글을 씁니다. 그리고 그 서신의 목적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죄를 범하게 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교제를 유지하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런 말인 거예요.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아직껏 뭐 내가 죄를 좀 지어도 용서해 주시겠지? 그런데요, 사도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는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여러분, 죄는요, 단순히 잘못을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너무나도 심각한 결과를 낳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부르셨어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부르심은요, 단순히 어떤 위치를 묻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교제에 대한 하나님의 아픔 그리고 안타까움의 표현이었다는 것이에요. 이처럼 여러분, 죄는 항상 결과를 동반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단절, 영적 죽음, 그리고 우리의 내면의 혼돈과 갈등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누가 있다고요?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복음의 진수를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신 적이 없습니까? 어릴 적에 부모님께 혼일 날 만한 일을 확 저질러 놓고는 도저히 직접 말할 수 있는 용기가 나지 않아서 형이나 오빠 혹은 누나나 언니에게 좀 대신 말해줘 이렇게 부탁한 적 혹시 없으십니까? 엄마한테 좀 말 좀 잘해줘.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라고 좀 말해줘. 어떤 중재자, 어떤 대신해서 말해줄 사람, 이, 이것이 절실히 필요했던 순간, 그때 여러분들의 형이나 누나 혹은 오빠나 언니는 나의 대변자이고 중재자인 것이죠. 그런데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마찬가지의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지만 죄의 무게 때문에 도무지 담대하게 나갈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내가 너무 멀리 간 것은 아닐까? 하나님께서 이런 나를 여전히 과연 받아주실까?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이런 간절한 바람이 생기지요. 누군가 내 사정을 좀 대신해서 말해줬으면 좋겠다. 하나님 앞에서 좀 내 편이 되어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성경은 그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대언자, 즉 중재자이고 중보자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동시에 하나님의 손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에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서 간구하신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뭐 하는 자, 자시라고요? 간구하시는 자다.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요, 단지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도 살아계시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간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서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누구라고요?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사랑 여러분, 우리는요, 욥기에서 욥처럼 이런 질문을 던진 적이 있어요. 하나님은 너무 크고 나는 너무나도 작은데 내가 어떻게 그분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욥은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욥기 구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욥은요, 무한한 하나님과 유한한 인간 사이의 간극을 너무나도 절실히 느꼈어요. 그는 중보자를 갈망했지만 당시에는 그 실체를 보지 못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복음은 바로 그 간극을 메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거예요. 기독교의 복음은요, 인간이 하나님께 도달하려고 하는 시도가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기쁘게 암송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보면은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어요. 그는 우리를 만지셨고요, 우리와 함께 하셨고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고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한 대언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접촉하실 수 있고 동시에 인간인 우리도 이해하시고 붙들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양손에 손을 얹을 수 있는 판결자, 즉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완전한 다리가 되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범죄했을 때 했을지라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누가 있다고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우리의 대언자이시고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다시 교제할 수 있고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의 권면처럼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도록 힘쓰되 범죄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오히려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여러분, 이 짧은 한 구절 속에는 복음의 핵심이 담겨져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그분의 죽음에 의미하는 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셨어요. 여기 이 화목 제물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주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힐라스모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진노를 돌이키는 제사다, 관계를 회복시키는 희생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즉, 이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요, 두 존재 사이의 갈등, 단절, 적대감을 해결하고 평화를 이루는 희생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은 죄로 인해서 완전히 분리되었죠. 죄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반역입니다. 그분과의 관계를 끊어놓는 영적인 사망인 것이죠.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인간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되었어요. 그분의 영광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깊은 골을 메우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인간을 하나님께 화목하게 한 하나의 다리가 되어주신 것이죠. 그분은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셨고 동시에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받아들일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하나님, 예수님의 화목제 사역은 단순히 감정적인 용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노와 공의를 만족시키고 동시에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완전한 구속의 계획이 바로 그 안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화목제는 단지 몇몇 사람, 이스라엘 민족 혹은 도덕적으로 아니면 뭐 괜찮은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한 제물이 되셨다. 바로 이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특정 민족이나 특정 시대나 특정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이에요. 인류 역사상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위한 하나님의 완전한 해결책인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용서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단 하나 예외가 있습니다. 단 하나 예외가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거절하는 죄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너무나도 중요한 말이 뒷부분에 있죠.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단순한 어떤 이 말 실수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령의 증거를 고의로 거절하는 것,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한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어떻게 되기를? 구원받게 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심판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그리고 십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대답해야 할 유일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한 사람의 신자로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고 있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일일이 우리의 모든 과거의 죄목을 열거하며 심판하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지실 겁니다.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 아들을 보냈거늘 너는 그 사랑을 받아들였느냐 아니면 거절하였느냐. 여러분들은 받아들이셨습니까? 아니면 I don't think so. 아직까지 머뭇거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그 안에 모든 용서가 있어요. 그분을 거절하는 것이 곧 심판이고 그분을 받아들이는 것이 곧 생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죄에 대한 용서가 이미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용서를 거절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죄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화목의 은혜를 붙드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우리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는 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여러분, 그분께 나아갑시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물이시고 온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죄에 대한 경고이자 복음의 가장 위대한 소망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깨뜨리고 영혼을 메마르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깨어 있어야 되고 죄를 경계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질 것을 알고 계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대언자 화목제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죄의 값을 지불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죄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어요. 이 복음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우리 주변에 보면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어요. 죄책감과 정죄에 눌려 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기꺼이 전해야 될 소식인 거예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여러 가지 많은 연약함과 죄로 인해서 낙심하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한 대언자로 지금 살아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 앞으로 나오세요. 회개하십시오. 믿음으로 붙드십시오. 그리고 담대히 하나님의 교제 안으로 다시 들어가십시오. 우리에게는 대언자가 있습니다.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며 그는 우리의 죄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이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우리 죄를 멀리하고 은혜를 붙들고 세상에 이 소망을 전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